아, 나 저번에 그거 봤어, 여러분. 나 인생 처음으로 그거 봤어요. 회사 갈 때, 뭐 일하러 갈 때 있잖아. 아니면은 뭐 누구 집에 놀러 갈 때, 바비 집이나 리제 집이나 그럴 때 밖에서 인사하는 그거 저 투표해주세요 하면서 처음으로 봤어. 나 살면서 처음 봤어. 신기했어. 선거유세? 선거유세라고 하나? <laughs> 나 투표, 투표권 없으면서 알겠어요 하고 이제 손 흔들리고 끝냈는데 미안하네. <laughs> 누군지도 모르지만 <laughs> 어이가 어이가 없네. 그래도 앞에서는 그래도 앞에 지나가는데 무시하기로는 좀 그렇잖아. 그래가지고 <laughs> 아니 디베킹 아니고 나 투표권이 없구나. 아, 나 근데 일본에서 살고 있을 때 그런 거 한 번도 못 봤거든? 나 한국에서 처음 봤어. 나 근데 일본에서도 투표권 없는 거 아니야 지금? 일본에 주소도 없잖아. 일본에 통화번호도 없잖아. 나 뭐 어떻게 되는 거임? 있나? <laughs> 누구야? 누구야? 남미. <laughs> 남미 누구냐? 나 진짜 만들 것 같아. 나 여기서 살아, 살고 싶어. 받아주세요. 받아주세요. 한국에서 받아줬으면 좋겠어.